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의회 제이백구십삼 회 임시회 환경수자원위원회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앞으로는 서울시 대기환경정보와 미세먼지 정보를 한 곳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동안 분산 운영되던 서울시 대기환경정보 홈페이지와 미세먼지 정보 홈페이지가 통합 운영되게 되는 건데요. 서울 지역 미세먼지 농도를 비롯해 대기질 정보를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잘 활용하셔서 건강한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이백구십삼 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환경수자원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가 제이백구십삼 회 임시회에서 소관부서에 대한 각종 현안을 처리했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는 사월 이십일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 십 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제이백구십삼 회 임시회에서 소관부서와 각 실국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고 예산 전용 사항을 점검하는 한편 각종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가 서초 양재시민의 숲 재정비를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로나십구 이후 변화할 환경에 맞는 공원 운영 방안 마련을 촉구하기도 했는데요. 이 밖에도 어떤 논의가 이뤄졌는지 계속해서 환경수자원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가 전기청소차 보급 물량 확대 과정이 적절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는 사월 이십이일 열린 이천이십 년도 기후환경본부 소관 주요 업무 보고에서 서울시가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도입하고 있는 소형 전기청소차의 경우 일부 성능 운영상 문제가 발생해 의회에서 보급 물량을 다섯 대로 축소 의결했지만 집행부가 이를 다시 열아홉 대로 확정한 것을 지적하며 물량 도입 과정에 대해 제대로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질타했습니다.
원래는 이게 다섯 대였는데 열네 대가 지금 물량이 늘어난 거예요.
예산 심사 과정에서 보급 물량을 축소한 것을 집행부에서 다시 이제 확대를 해가지고 확대를 했는데, 이러한 건과 관련해서 사전에 양해나 뭐 어떤 경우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네요.
예.
이거 상당히 문제가 큽니다.
태양광 설비 사업에 대한 사후 관리용 모니터링 시스템이 미흡하다는 지적도 제기되었습니다.
십구 년 유월 말까지 사백 개 모니터링 시스템이 설치됐어요.
네.
그러죠. 그런데 이제 이천십구 년 칠월에 철거 및 미가동 열두 개를 잰 삼백팔십팔 개소 중에 팔십삼 개가 인버터 등 고장으로 정상화 운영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지적이 됐단 말입니다.
한편 환경수자원위원회는 버스 정류소 등 주요 지역에 대한 쓰레기통 보급이 종량제 시행 이전 수준까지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꼭 필요한 지역에 쓰레기통을 설치하는 것은 맞지만 쓰레기 종량제 기본 취지에 맞는지에 대한 평가와 함께 정책 보완에 대한 후속 작업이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가 상수도 사업본부에 대해 자체 감사 기능을 강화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는 사월 이십사일 열린 상수도 사업본부 주요 업무 보고에서 납 함량 기준이 초과된 수도 계량기 문제가 수도자재관리센터의 관리 부실에서 비롯된 것이라 지적하며 자체 감사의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지금 그 본부의 감사 기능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 자체 감사 기능을 강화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 부분은 예.
지금 그 감사 기능이 전무한 거죠.
예, 지금 현재 자체적으로는 사업소로서 지금 감사 기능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가정용 수도 계량기의 납 성분 기준치를 검사하는 휴대용 금속 재질 분석기에 대해서는 추가 도입을 주문했습니다.
앞으로 그 휴대용 재질 분석기 운영 효과가 필요하다면은 추가 구매를 해서라도 어, 좀 수도계량기 등의 그 납품 관리에 좀 철저를 좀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환경수자원위원회는 지난해 발생한 납 함량 초과 수도 계량기 문제에 대해 전량 교체를 위해 관련 예산을 육십억 원 증액한 바 있습니다.
소중한 가족 또는 친구들과 함께 나들이 가실 때 세빛섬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세빛섬은 공공성 확보 계획에 따라 매년 공익성 사업을 실시해야 하지만 대상 범위가 제한되어 있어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공공의 안전 및 보건 위생 등을 위해 사항이 일부 개정되었다고 하는데요. 시민 리포터가 찾아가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저는 지금 세빛섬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세빛섬에 자주 놀러 오시나요? 세빛섬 주변과 그리고 세빛섬 안에는 늘 먹거리, 볼거리, 놀거리가 풍부해서 저는 친구들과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자주 놀러 오는데요. 서울특별시 반포대교 복합문화공간으로 조성된 세빛섬은 세계 인공섬이 조화를 이루며 한강과 서울을 빛내라는 바람을 담고 있습니다. 반포대교의 남쪽 하류에 조성된 세빛섬은 서울의 중심인 한강의 색다른 수변 문화를 즐길 수 있는 랜드마크로 조성된 복합 문화공간으로 가족, 친구, 연인과 추억을 쌓기 더없이 좋은 공간으로 많은 서울 시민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세빛섬은 한강을 아름답게 빛나게 해주는 가빛, 채빛, 솔빛이라는 이름의 세 개의 빛나는 섬과 다양한 영상과 컨텐츠를 상영해주는 예빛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빛섬에는 카페와 레스토랑 등이 입점되어 있어 지인들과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채빛섬에는 라이브 뷔페 레스토랑이 있어서 특별한 날의 외식 장소로 안성맞춤입니다. 솔빛섬은 아름다운 한강뷰, 키즈 체험 공간으로 아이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 서울 시민들이 많이 찾는 이 세빛섬은 현행 조례에서 공공성 확보 계획에 따라 매년 공익성 사업을 실시해야 하지만 대상 범위가 제한되어 있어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공공성 확보 계획은 공익에 영향을 미치는 사항 또는 사회적 약자 지원에 관한 사항만을 포함하도록 되어 있어 현재 같은 전염성 바이러스 유행에 시설이나 설비 등의 대응책을 적극적으로 마련하지는 못하는 실정입니다.
서울시의회는 서울특별시 세빛섬 사업의 공공성 확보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조례안에는 세빛섬 사업의 공공성 확보 계획에 공공의 안전 및 보건위생 등을 포함하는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규정하고 현행 조례의 내용 중 띄어쓰기 등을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맞게 수정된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공공의 안전을 목적으로 하는 범위까지 사업을 확장할 수 있게 되어 시민들이 더욱 안심하고 세빛섬을 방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례안 통과로 세빛섬 운영이 더욱더 안정적으로 운영되어 시민들의 일상이 더욱더 풍요로워지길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마을 공원 돌보미를 아십니까? 서울시에서는 사라져가는 산과 공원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 서울시 공원 돌보미와 나무 돌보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서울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고 서울의 산과 공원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공원에 있는 풀을 뜯거나 꽃과 나무에 물을 주면서 자연의 소중함을 느끼는 것은 물론 심리적인 안정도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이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
제이백구십삼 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환경수자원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